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What's up, holic입니다. 잘 들리시죠? 네, 목소리가 지금 좀 잠겼을 거예요. 지금 시간 어, 다섯 시, 새벽 다섯 시 십 분을 좀 넘어가는 상황이고, 나홀로 혼자 네, 호텔에 이렇게 와서 요양하고 있습니다. 음, 허리 아픈 이후로 계속 이제 관리하면서 종종 이제 호텔에 이런 데도 와서 음, 좀 요양 좀 하려고 네, 뭐 계속 하고 있어요. 여튼 그래서 오늘 영상을 왜 켰냐? 오늘도 역시 이제 가볍게 제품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 아무래도 지금 아까 운동 갔다 오고 나서 잠깐 씻고 잠깐 잠잤다가 다시 일어나서 지금 일하고 있는 중이란 말이죠. 일하면서 그냥 호텔에서 혼자 요양할 때 노래도 좀 듣고 이제 힐링을 좀 할까 싶어서 지금 일이 조금 많이 지치거든요. 그래서 제품 하나 가볍게 unboxing 해보고 제품 느낌 한번 보고 그 내용 전달해 보려고 영상 촬영했고요. 뭐 우리 스타일 다 아시죠? 그냥 가볍게 그냥 특징만 탁탁탁 알아보고 제품 직접 까보고 제품 구성도 좀 한번 봐보고 직접 사용해보는 느낌으로. 하여튼 오늘 제품 요겁니다. 예. 수디오에서 나오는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같이 unboxing 해보고 말아봅시다. 바로 가시죠. Unboxing, let's get it. 바바바바바바 보이나? 아, 이렇게 생겼구나. 저도 지금 처음 unboxing 해보는 거예요. 음, 음 이렇게 생겼습니다. 스피커는 이런 느낌. 엄청 심플하게 생겼네. 예쁘게 생겼네. 미끄럼 방지 실리콘 있고 이렇게 로고 딱 있으면서 원통형으로 생겼고, 양쪽에는 이렇게 아마 이제 우퍼처럼 진동 느껴지라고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고무처럼 탱탱 느껴지시죠? 그리고 뒤에는 이제 C타입으로 충전하고 옥스제 꽂는 거 단자 있고, 위에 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버튼들로 이렇게 음. 전원, 플러스, 마이너스, 재생, 일시정지, 연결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런 제품이고, 충전 케이블, 아마 이거는 사용설명서겠죠? 사용설명서 이렇게 제품의 간단한 이제 그 스펙이나 특징만 간단하게 언급을 하자면, 일단 송수신거리 십 미터, 한번 완충되면 약 열네 시간 플레이 되고, 그 다음에 방수 등급은 아이피엑스 육 등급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나 봐요. 그래서 핸즈프리 통화도 가능하고, 이 똑같은 기기 두 개를 놓고 듀얼로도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밖에 뭐 제품의 더 뭐 다른 특징들은 뭐 인터넷 상세 페이지 같은 데 훨씬 더 잘 나와 있으니까 제 생각으로 딱 중요한 것만 좀 언급을 해봤고, 어, 요 제품과 함께 수디오라고 하는 이제 브랜드, 그리고 거기 나오는 제품군들의 특징이 좀 있잖아요. 그걸 같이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수디오라고 하는 브랜드는 스웨덴의 이제 이어폰이나 스피커 등을 만드는 회사 브랜드인데, 이 회사가 이제 중요히 생각하는 거는 에이에스나 뭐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Warranty, 뭐 에이에스 기간을 그 삼 년까지, 최대 삼 년까지 보장을 하고 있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뭐 이어폰이나 스피커 뭐 일 년, 이 년 쓰다 보면 고장나고 뭐하고 하면 또 warranty 기간 지나면 뭐 내 돈 자비 들여서 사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얘네들은 좀 신경 써서 관리를 한다라고 조금 그냥 그 정도 인지하면 좋을 것 같고, 수디오의 제품들은 모두 무료 배송으로 진행이 되고, 아, 삼십 일 그 안심구매 서비스라고 해가지고 구매하고 삼십 일 동안 사용해봤는데 마음에 안 든다라고 하면 이제 뭐, 뭐 환불하고 뭐 이런, 이런 내용들도 아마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언급하는 내용들은 그 특징적인 부분들이니까 뭐 홈페이지나 뭐 이런 사이트에 좀 더 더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 정도로만 나, 어, 나열을 해보고, 아, 그리고 하나 더, 이게 틈틈이 계속적으로 뭐 프로모션 이벤트 같은 걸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할인 코드를 입력을 해가지고 뭐 할인을 받고 하는 거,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제가 뭐 당장 이 지금 영상을 편집하고 올리는 시간대에 있는 코드가 있으면 같이 올려드리고, 아니면 혹시 이거 구매를 하실 때 그런 것도 한번 신경을 써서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제가 일단은 간단하게 제가 아는 선에서, 그리고 제가 알아본 선에서 전달해드린 거 이 정도까지 하고, 왜냐면 스피커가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바로 사용을 해보고 이게 어떤 음질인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전달을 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호텔에 한번 갖고 와본 거예요. 그리고 하나만 갖고 왔냐, 아까 전에 제가 제품 특징이 그, 그 두 개로 연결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거 한번 해보려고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얘를 두 개 연결을 하고 뭐 같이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렇게 놔도 되고, 아니면 우프하게 달려 있으니까 좀 원하는 위치에 해서 방 전체에 울리게끔, 어차피 호텔은 저 혼자밖에 지금 안 쓰고 있으니까 뭐 그렇습니다. 한번 그러면 얼른 좀 준비해보고 바로 한번 가볼게요. Let's get it! 그래서 지금 세팅을 요 스마트폰이랑 했고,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여기 불 들어와 있죠? 음, 이 친구도 지금 두 대가 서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아마 저작권 때문에 어떤 노래를 틀어서 한번 전달을 해볼까 좀 고민을 하다가, 그건 저작권 문제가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 제가 작업했던 노래를 그냥 한, 틀으면서 간단하게 그 전달만 해보도록 할게요. 직접 들으면서 한번, 음, 이 느낌 전달 한번 받아보세요.
잊지 못할 지난 날을 기억해볼게. 엄마 손을 잡고 소풍 가방 메고 무더운 여름 아니면 가을쯤 흐르는 강이 있는 조그만 유원지를 갔다 왔었지. 그때 난 다섯 살. 그때 나도 이마를 타고 흐르는 땀줄기 받아주기 힘들었겠지.
그리고 그런 거 있잖아요. 원래 스피커는 음량이 작을 때보다 높을 때 어떻게 출력이 나오냐가 중요한 것도 있잖아요.
날조기 더울 때 일찍부터 만들던 그 김밥인데 주나 편지 안 그런 비소식 잔소리 나기 전에 김밥을 꾸역꾸역 다 먹었지.
그래서 조금만 키워볼게요. 그 대신 새벽이라서 너무 크게 못하고.
입안에 집어넣었지. 저 멀리 웃고 있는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
고가 손이래 손을 들어 흔드네.
손을 들어 흔드네. 코끼리 아저씨도 힘이 들어 보이네.
코끼리 아저씨도 힘이 들어 보이네.
Like the 어린 광대.
Like the 어린 광대.
억지로 올린 광대를 보며 눈물에 젖은 김밥을 먹었네. Keep in the mind 나를 자기야기 걷게 만들어 to my way. 뚜벅뚜벅뚜벅.
들어보셨죠? 이렇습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요런 솔직히 저 요런 디자인은 전 처음 사용해 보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혜웅님도 이 제품을 알고 있어요. 혜웅님도 아마 사용할 거예요 아마. 근데 어, 괜찮다고 음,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대가 pairing이 이제 된 거잖아요. 지금 둘이 연결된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쪽에 하나 두고 저 뒤쪽에 하나 두고 뒤쪽에 이렇게 딱 두고 이렇게 뭐 티비라든지 뭐 노트북이라든지 이렇게 연결을 해서 뭐 이렇게 들으면 앞뒤로 이렇게 좀 짱짱하게 들을 수 있는 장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원래 이 기능은 스마트폰이나 이제 스피커들한테 적용되어 있는 기술이라고 알고 있어요. 이게 막, 막, 시, 막 신세계적인 막 이런 건 아니고 원래 있는 기능으로 알고 있는데, 이 정도 스피커, 우퍼가 내장된 스피커 이렇게 두 대를 놓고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이 저한테 좀 신선하게 다가왔습니다. 왜냐면 어, 제가 갖고 있는 거는 뭐 진공관 스피커라든지 뭐 이런 쪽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런 건 사용을 잘 안 해봤는데, 아무튼 이런 특징이 있어서 가져와 본 거예요. 이 정도까지 가볍게 전달을 해보고 또 제가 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가볍게 우리 스타일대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holic이었고 함께했던 수디오 블루투스 스피커 어, 펨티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